아무래도 탈식민주의, 그리고 다문화주의, 오리엔탈리즘 이렇게 정하고 싶습니다. 제가 탈식민주의나 다문화주의는 당연히 이 강연의 키워드가 되는데, 오리엔탈리즘을 또 첨가한 이유는 한국 사회 자체가 오리엔탈리즘을 내면화하고 있는 그런 모순이 있기 때문에 그런 내면화한 오리엔탈리즘을 내면화한 한국 사회의 어떤 비판적 어떤 거울로서 탈식민주의가 필요하지 않가. 그러니까 그래야 다문화주의와의 어떤 건강한 또는 생산적인 연대도 가능하다. 그렇게 저는 보고 있죠. 연세대학교 영문과 교수로 오랫동안 재직하다가 지난 2월에 정년을 했고, 현재 연세대학교 명예교수로 있는 이경원이라고 합니다. 지난 20세기는 탈식민 시대였죠. 20세기 전반부에는 유럽 제국의 식민지였던 비유럽 국가들이 탈식민화 운동을 통해서 정치적 주권을 회복했고, 후반부에는 탈식민주의 이론이 대두해서 식민주의 역사의 문화적 잔재를 청산했습니다. 아프리카를 비롯한 제3세계의 반식민 투쟁과 제1세계 내부의 민권운동에서 출발한 탈식민주의는 80년대 이후에 서구, 특히 미국의 어떤 제도권 아카데미로 진입하면서 가장 파급력 있는 저항 담론으로 자리 잡았죠. 그런데 탈식민주의의 이러한 성장은 변신 혹은 변질을 수반했다고 봅니다. 예, 원래 탈식민주의라는 게 19세기 후반부터 시작된 아프리카를 중심으로 하는 제3세계의 반식민주의 운동이었죠. 그러다가 식민지 해방 이후에 탈식민주의가 서구의 제도권 아카데미에 진입하면서 일종의 비평 이론 혹은 텍스트 분석 방법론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서구화 또는 제도화되는 과정에서 탈식민주의는 원래 가졌던 어떤 정치성, 역사성 이런 걸 좀 상당 부분 상실했다고 볼 수가 있죠. 그 서구 학회에서 사이드의 오리엔탈리즘 출간, 그러니까 1978년에 나왔죠. 그것을 탈식민주의 이론의 시작으로 규정했고, 이른바 postcolonial 트로이카, 에드워드 사이드, 호미 바바, 가야트리 스피박을 탈식민주의의 알파와 오메가로 자리매김했죠.
좀 번박하게 말하면 식민주의 피해자의 저항이었던 탈식민주의가 가해자의 자기 반성과 복화술로 바뀐 셈입니다. 제가 복화술이라고 얘기하는 이유는 이 탈식민주의가 인종적 타자의 억압과 소외를 얘기하면서 사실은 서구 백인 주체의 모순과 불안을 되짚어보는 그런 작업이었기 때문입니다. 그 오리엔탈리즘이란 텍스트의 출간 이후에 영미권 대학 강의실과 그 학술지 지면에서 유통되어 온 이 탈식민주의는 사회운동으로서의 그 실천성을 상실한 대신에 텍스트 분석 방법론으로서는 확고한 입지를 구축했죠. 이런 현상은 특히 영문학에서 두드러졌습니다. 셰익스피어를 비롯한 이 영문학의 모든 정전에서 인종적 문화적 타자가 재현된 양상을 분석하는 작업이 영문학에서는 일종의 대세가 되었습니다. 텍스트 분석 틀로서의 탈식민주의는 페미니즘과 함께 타자의 시각에서 백인 남성 주체의 그 정전을 재해석하는 작업을 주도해갔죠. 이러한 다시 읽기의 결과로 예전에는 보편적이고 객관적인 가치의 구현으로 추앙되었던 영문학의 정전이 식민주의, 제국주의, 인종주의, 오리엔탈리즘과 같은 지배 이데올로기에 복무한 혐의로 고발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탈식민주의 영향으로 인해서 영문학의 개념이나 범주 자체가 재구성되는 효과를 가져왔습니다. 예전에는 영문학 하면 영국 문학과 미국 문학을 의미했는데 이제는 그 영문학의 범주가 영어로 쓴 세계 문학으로 확장되었죠. 그리고 과거 영국 식민지에서 생산된 작품들이 정전의 반열에 합류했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나이지리아 출신 작가 치누아 아체베와 케냐 출신 작가 응구기와 띠옹오 이 작품들이 영문학으로 들어갔죠. 그렇지만 이 정전의 확장이 정전의 해체로 이어지지는 않았습니다. 그 앵글로색슨 문학이 여전히 정전의 핵심을 차지하고 있었고 탈식민 문학이 일종의 별미로 첨가되는 그런 양상이 전개되었습니다. 근자의 화두가 된 세계 문학도 마찬가지입니다. 서구 문학이 중심을 차지하고 있고 비서구 문학이 주변에 배치되는 이 세계 문학도 서구 중심주의의 구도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죠. 이렇게 상아탑 속에서 탈식민주의가 주도한 영문학의 재구성 작업도 어떻게 보면 그 배후에 작동하는 서구 문화 제국주의를 교란하면서 동시에 강화하는 효과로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서구화 제도화된 탈식민주의의 또 다른 문제점은 국가 단위의 갈등에 주목하다 보니 상대적으로 글로벌하게 작동하는 그 전 세계적인 불평등 구조에 무관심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대부분 숲보다 나무를 보는 경향을 띠게 된 거죠. 사실 21세기 제국주의는 예전처럼 강압적이진 않죠. 그러니까 다양한 금융, 정보, 문화, 서비스 산업을 통해 우리한테 아주 친근하고 부드럽게 다가옵니다. 그 침탈과 억압이 워낙 구조적이고 또 일상적이다 보니까 우리가 그것을 침탈과 억압으로 인식하는 것조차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제국이 욕심을 내는 것은 우리의 땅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돈입니다. 그 욕심은 그런데 우리의 동의하에서 차근차근 실현되고 있죠. 그러니까 탈식민주의가 저항 담론으로서 사회적 실천성을 담보하려면 현재 세계 질서가 서구 제국주의 연장선상에 있고 한국도 그러한 신제국주의 역학관계에 종속되어 있다는 문제의식이 전제되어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현 상황에서 탈식민주의가 텍스트 분석 방법론을 넘어서 상아탑 바깥에서 뭔가 사회적 파급력을 지닌 담론으로 발전할 방안이 무엇일까? 상당히 조심스럽고 또 민감한 논제이긴 하지만 저는 다문화주의와 탈식민주의의 연대를 제안하고 싶습니다. 사실 다문화주의는 한국 사회에서 탈식민주의 못지않게 이론과 실천의 괴리를 많이 드러내고 있죠. 원래 다문화주의라는 것이 1970년대 미국, 캐나다, 호주 같은 노동력 수입국에서 유통된 사회 구성체 이론과 이를 구현하는 정책과 운동이었죠. 근데 이 탈식민주의와 다문화주의의 어떤 이론적, 이념적 공통분모를 한번 찾아본다면 그 다문화주의는 민족과 국가의 일치를 전제하는 민족 국가를 넘어선다는 점에서 탈민족주의를 지향하죠. 그리고 백인 우월주의와 유럽 중심주의를 거부하는 점에서 이 다문화주의는 탈식민주의와도 맞닿아 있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대한민국이 다문화 국가이기는 한가? 적어도 인구학적 통계로 보면 그렇습니다. 2023년 12월 기준으로 한국 체류 외국인은 250만 명을 넘었죠. 전체 인구의 4.89%에 이릅니다. 그리고 2000년 이후 국제결혼 비율도 총 결혼의 10% 안팎을 꾸준히 유지하고 있습니다. 좋든 싫든 간에 대한민국이 이제 다문화 국가로 진입한 거죠. 그러니까 이제 하나의 혈통, 하나의 민족, 하나의 언어, 하나의 문화, 하나의 역사에 기초한 그런 단일 민족주의 신화를 고집하기에는 이 한국 사회의 물적 기반이 더는 허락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사회 문화적 환경으로 보면 한국과 다문화주의란 말은 아직 어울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한국이 인구 통계학적으로는 다문화 국가로 진입했지만은 아직 다문화주의의 그 이상을 실천할 만한 어떤 사회적 공감대가 제대로 형성이 안 됐습니다. 그리고 한국 사회 자체가 민족주의나 순혈주의, 부계혈통주의 이런 데 너무 집착하고 있기 때문에 다문화주의를 정말 개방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준비가 안 된 상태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정부에서 시행하는 다문화 정책이 차이와 다양성을 존중한다고 하지만은 실제로는 그 차이와 다양성을 이렇게 희석하는, 삭제하는 그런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게 현 상황입니다. 현재 한국 정부에서 실행하는 다문화 정책은 서구 백인 주류 사회가 실시했던 동화 정책의 복사판입니다. 그리고 한국의 다문화 정책은 표리부당합니다. 한국 다문화 정책의 모순은 성별에 따른 결혼 이민자 관리에서 잘 드러납니다. 원론적으로 한국 민족문화 대백과 사전에 나온 다문화 가족의 정의는 서로 다른 국적, 인종이나 문화를 가진 사람들로 구성된 가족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관련 법령인 다문화 가족 지원법에서는 대한민국 국민과 혼인관계에 있는 혹은 있었던 제한 외국인과 대한민국 국적을 가진 한국인으로 이루어진 가족 또는 국적법에 의해 귀화 허가를 받은 자와 출생 시부터 대한민국 국적을 취득한 자로 이루어진 가족으로 정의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한국 정부가 관리하고 지원하는 다문화 가정은 대부분 한국인 남성과 혼인한 외국인 여성과 그들의 자식들에 한정됩니다. 좀 더 노골적으로 또 통상적으로 말하면 다문화 가정은 한국인 남성과 동남아 출신 여성들이 꾸민, 결혼 이민자가 꾸민 가정입니다. 이선옥 교수는 이렇게 결혼 이주 여성을 한국인 남성에게 종속된 존재로 여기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포용하지만은 또 다른 가부장인 이주 남성은 받아들이기를 꺼리는 풍토가 문제적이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혜실 교수는 한국인 여성과 결혼한 이주 노동자 남성의 거주권과 노동권을 제한하는 것을 이 정부 시책을 제도적인 성차별인 동시에 인종차별이고 계급차별이라고 비판합니다. 그리고 이주 노동자에 대한 차별과 배제는 더 노골적입니다. 한국 정부는 1991년에 도입한 산업연수제와 2007년에 이를 변주한 고용허가제를 통해 외국인 노동자들을 단기적으로 순환하면서 부족한 노동력을 충당해 왔죠. 더구나 같은 이주 노동자에 속하는 중국 및 구소련 지역 동포에게 한민족 유대감 제고라는 이유로 고용허가제보다도 훨씬 더 유연한 방문 취업제를 적용했습니다. 이걸 봐도 한국 정부의 이주 노동자 정책은 여전히 단일 민족주의 신화에 얽매여 있음을 알 수 있죠. 국외 혈통주의와 인종차별주의에 입각한 한국 정부의 다문화 정책은 저출산과 고령화 시대가 낳은 부득이한 인구 정책의 일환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설익은 한국의 다문화주의 환경에 이 탈식민주의가 개입할 지점이 어디인가? 탈식민주의라는 게 인종이라는 것을 최종 심급으로 하는 저항 담론이죠. 인종적 타자가 지금까지 억압받고 소외되어던 그 양상을 고발하고 또 거기에 가담한 어떤 서구의 문학과 역사를 비판하는 작업이 탈식민주의 핵심 과제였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탈식민주의의 작업이 한국 다문화 사회에도 적용될 수 있다고 봐요. 왜냐하면 여전히 아까 말씀드렸듯이 한국 사회가 그런 민족주의 또는 제국주의, 오리엔탈리즘 같은 억압적 지배 이데올로기와 연루되어 있고, 그런데 탈식민주의는 그런 지배 이데올로기를 비판하는 저항 담론이다 보니까 탈식민주의가 어떤 개입할 지점이 분명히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한국의 다문화 정책은 여전히 뭔가 모자라는 주변인에게 베풀어주고 가르쳐주는 식의 가부장적 온정주의와 식민적 계몽주의의 틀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국 사회에 내면화된 그 잠재적 오리엔탈리즘이 그만큼 집요하게 또 교묘하게 작동하고 있는 거죠. 따라서 <clears throat> 그 이주민을 대하는 우리 한국인이 포용, 포섭, 통합, 관리 같은 그런 구호를 자신의 그 뇌리에서 계속 걷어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한국인에게는 나름 진보적인 실천이 이주민이 볼 때는 제국주의적인 오만이나 감상적 자기 위안으로 비칠 수가 있습니다. 같은 현상을 다른 한쪽은 절반이 찬 유리잔으로 보지만 다른 한쪽은 절반이 빈 유리잔으로 보기 마련이죠. 그러니까 선의를 갖고 다문화주의 운동에 참여하는 한국인일지라도 자신이 이주민을 향해 어느새 오리엔탈리스트의 위치에 서 있지 않은 건지, 그리고 그들을 대변하는 우리의 행위가 우리를 위해 혹은 우리를 향해 말하는 복화술이 아닌지 끊임없이 되돌아봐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짚어봐야 할 문제는 다문화 운동의 주체성, 그 에이전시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누구를 위한 또는 누구에 의한 다문화주의인가의 문제죠.
그 다문화 주체로 명명되는 이주민이 다문화주의의 주체가 아니라 대상이 되는 한국 현실에서 이 문제는 다문화주의 운동을 주도해온 한국인들에게 일종의 윤리적 딜레마로 다가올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 문제를 가장 깊이 고민하고 천착한 탈식민주의 이론가는 가야트리 스피박입니다. 하층민은 말할 수 있는가라는 글에서 그런 고민이 치열하게 발화되고 있죠. 스피박은 그 영어 단어 representation, 그 재현이란 단어가 가진 복합적인 의미에 착안해서 모든 형태의 담론적 실천은 주체가 타자를 묘사하고 서술하는 동시에 대변하고 대체하는 이중행위임을 강조합니다. 따라서 주체가 타자를 위해 혹은 타자에 관해 말하는 그 모든 것은 침묵하는 또는 침묵당하는 타자의 복원이 아니라 주체의 입지 강화로 이어진다는 것이 스피박의 진단입니다. 타자를 위해 말하기나 타자에 관해 말하기에 어떤 대안이 무엇인가? 스피박의 제안은 타자에게 말 걸기입니다. 이는 지식인으로서 누리는 특권에서 벗어나는 동시에 그 엘리트로서의 그 특권적 위치를 역이용해서 지배 담론이 어떻게 하층민의 목소리를 억압하고 삭제했는지를 드러내는 작업입니다. 그런데 이 작업 역시 주체의 자기 중심적 한계를 드러낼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주체의 발화와 타자의 침묵이라는 그 물적인 조건은 달라지지 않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지점에서 스피박은 자크 데리다를 끌어들입니다. 스피박이 볼 때 제3세계를 대변하려고 나서는 미셸 푸코, 질 들뢰즈, 줄리아 크리스테바 같은 유럽의 여타 진보 지식인들보다 이 데리다는 더 유용하고 덜 위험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 그것은 데리다가 타자 문제에 전혀 개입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자신의 그 개입 행위가 타자를 전유하는 정치적 행위임을 스스로 인정하고 있다는 거죠. 즉 유럽 철학자로서 비판적 자의식을 지닌 데리다가 그 자신의 재현 행위가 항상 유럽 중심주의의 어떤 위험에 노출되어 있음을 인정합니다. 그리고 이 묘사와 대변의 그 불가분성을 잊지 않는다는 거죠. 스피박이 실험한 재현의 정치성은 다문화주의의 실천 현장에도 그대로 적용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강연에서 가야트리 스피박을 인용하면서 타자에게 말 걸기를 제시를 했는데요. 그 대안 자체가 아주 산뜻한 모든 걸 해결해 주는 대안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결국 말하는 주체와 말하지 못하는 타자 사이에 그런 불균등한 권력 관계가 있기 때문인데, 스피박도 그렇고 제가 계속 강조하는 게 뭐냐 하면 그 다문화주의 운동을 하는 주체들이 대상을 향해서 우월의식을 갖는 걸 스스로 경계하고 계속 자기 검열을 하는 작업을 끈질기게 하라는 거죠. 뭐 그것 이외에 저는 다른 대안이 현재로서는 없다고 봅니다. 현재 한국 사회에서 이주민은 스피박이 말한 하층민, subaltern에 속합니다. 이들은 스스로 말할 수 없는 사회적 약자죠. 그리고 담론의 장에서 소외된 주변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 대변인 역할을 해줘야 이들이 봉착한 문제가 최소한 사회에 알려질 수가 있습니다. 문제는 결국 실천의 주체성입니다. 이순옥 교수가 주장한 것처럼 다문화주의가 노동과 자본이 대립하는 계급투쟁이요, 국민과 비국민이 대립하는 인권운동이며 사회적 약자와 지배 권력이 대립하는 소수자 운동이라면 누구를 위한 운동이며 누구에 의한 운동이라는 이 질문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한국 사회 내부에서도 그 이주민의 목소리가 커지고 우리와 그들 사이에 어떤 변증법적인 상호 주체성이 형성되어야 한다고 봐요. 한국인에게는 이 이주민이 비판의식을 장착하고 말하는 주체로 거듭나는 게 부담스럽고 불안할 수가 있죠. 그러나 이것이야말로 오히려 진정한 다문화주의 사회 건설의 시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최근에 한국 정부가 장기 체류 외국인과 다문화 가정으로 구성된 글로벌 국가유산 홍보대사 발대식을 개최했죠. 그러니까 국내 유산을 해외에 알리고 국가유산으로 사회 통합에 이바지하려는 그런 취지로 이런 프로그램을 마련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기획 역시 한국 전통문화의 보존과 홍보에만 주력할 뿐 어떻게 하면 우리와 그들의 상호 관계를 증진해서 대한민국이 진정한 글로벌 국가로 또는 다문화 국가로 나갈 것인가에 대한 문제의식을 찾아보기 힘듭니다. 거기에서 주로 홍보하는 게 나전 칠기 제작 체험인데, 그런 것 못지않게 중요한 게 단일 민족주의 유산과 오리엔탈리즘의 유령을 이 국가유산에서 떨쳐내는 훈련이 아닐까 싶습니다. 예, 이상으로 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탈식민주의에 관해서는 많이 여러 저서들이 소개가 되었을 텐데 다문화주의에서 두 권의 책을 추천드릴게요. 하나는 한국에서의 다문화주의 현실과 쟁점이란 제목의 저서인데요. 이건 안산을 비롯한 그 다문화 주의 현장에 들어가 있는 굉장히 헌신적으로 활동해온 다문화주의 운동가들의 어떤 현장 보고서입니다. 근데 거기서 많은 것을 또 우리가 느끼고 깨달을 수 있고, 또 하나 추천해드리고 싶은 것은 앤 필립스의 Multiculturalism Without Culture, 그러니까 한국어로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문화 없는 다문화주의란 책입니다. 거기도 다문화주의에 대한 비판적 성찰을 하는 텍스트로서 유용하다고 생각합니다.